통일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악회에 앞서 먼저 핸드폰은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무음이나 진동으로 설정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네, 지금 무음으로 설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저는 사회를 맡은 평양민속예술단의 마스코트 신효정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행사의 의미와 감사의 마음을 담은 사과 사랑 시낭송이 있겠습니다. 낭송에는 안숙하 시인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속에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갑자기 예, 시낭송 그, 예, 초청을 받아서 무대에 서게 됐습니다. 어, 제목은 사과 사랑 메시지 카드입니다. 사과를 따면서 감사를 생각합니다. 따뜻한 햇살과 적당한 비와 바람, 그리고 꿀벌의 협조가 없었다면 달콤한 사과는 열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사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 농부들의 땀방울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과를 따면서 이웃을 생각합니다. 북에서 오신 분들, 외국에서 이주해 오신 분들, 생활이 불편하신 분들, 어려운 이웃들과 사과를 나누고 싶습니다. 사과를 따면서 통일을 생각합니다. 통일은 관념이 아니고 운명도 아니면 숙명입니다. 디엠제이에서 청정의 사과를 따면서 통일을 결의하고 노래합시다. 사과를 먹으면 건강해진답니다. 사과를 먹으면 예뻐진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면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지요. 사과합니다. 사랑합니다.